안녕하세요, 문할모니입니다. 메리 미니 크리스마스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별 오너먼트 가지고 왔는데요. 이렇게 작은 크기의 오너먼트고 한 단으로 이루어진 간단한 도안입니다. 만들어서 크리스마스 트리의 오너먼트로 아니면 이렇게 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garland로 활용하시는 등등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사용된 재료는 세븐이지 흰색 실, 그리고 반딧불이라는 금색 실인데 제가 소분해 둔 거고요. 바늘은 칠 호 코바늘 필요하고 가위, 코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은 단수링, 그리고 돗바늘 작은 사이즈 필요합니다. 두 줄을 함께 잡아서 뜰 건데요. 이렇게 금색 실과 흰색 실을 같이 잡아서 매직링으로 시작할 거예요. 매직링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두 줄로 뜨는 건 좀 더 어려울 수 있어서 한 줄로 먼저 이 세븐이지 실이나 다른 실로 먼저 연습해보시고 두 줄로 뜨, 떠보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그러면 두 줄을 잡고 왼손에 코바늘 평소에 잡듯이 실을 이렇게 감아주세요. 이렇게 감고 꼬리실을 좀 길게 당겨서 매직링을 만들기 위해서 손가락에 실을 감아줄 건데요. 중지손가락 지금 위에서 아래로 오도록 이렇게 꼬리실이 위치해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중지를 아래로 뒤쪽으로 해서 한번 감고, 그러면 검지손가락으로 올라가고 있는 실 오른쪽으로 한 가닥이 올라와 있어요. 여기서 꼬리실을 살짝 더 당겨서 한 번 더 이렇게 감아서 두 줄이 올라오도록 만들어주세요. 매직링을 두 번 감아해서 좀 더 단단하게 이 중심 부분이 풀어지지 않도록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두 번 감아서 매직링 하고 그 다음 엄지손가락으로 이 두 가닥을 누른 상태에서 바늘을 가지고 와서 이 두 가닥 밑으로 바늘을 넣어요. 이렇게 두 가닥 밑으로 바늘을 통과해서 넣고, 이때 금색 실도 같이 밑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바늘 위쪽에 금색 실이 이렇게 같이 올라올 수 있도록 확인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든 실이 바늘 위쪽에 올라와 있는 상태고, 그 다음 이 검지로 올라가고 있는 실을 바늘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걸고 오른쪽으로 끌고 나옵니다. 이렇게 끌고 나오고 바늘을, 바늘 머리를 내 몸쪽으로 위쪽으로 해서 반바퀴 돌리고 다시 검지로 올라가는 실을 바늘을 감아서 구멍을 통과해요.
이렇게 해서 매직링 하기 위한 매듭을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도안대로 차근차근 떠볼 건데 전부 다 이 매직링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뜰 거예요. 자, 먼저 짧은뜨기 하나 합니다. 바늘 안쪽에다 이렇게 이 구멍 안쪽에, 매직링 구멍 안쪽에 바늘 이렇게 넣고, 자, 모든 실을 통과해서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 가져와서 두 줄을 다시 실로 감아서 통과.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나를 하고, 이 첫 번째 짧은뜨기 코 머리 정면에 보이는 요 V자가 아니라 위쪽에 보이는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는 이 V자, 여기다가 단수링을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빼뜨기 자리를 표시했어요. 자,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했고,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할 거예요. 바늘에 실을 한번 감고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지고 나오고, 그러면 세 줄이 바늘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. 여기서 바늘에 실 감아서 두 줄 먼저 통과, 그 다음 나머지 두 줄 실 감아서 통과. 자, 이렇게 한길 긴뜨기 했고, 그 다음 사슬 두 개, 하나, 바늘에 실 감아서 구멍 통과, 둘, 이렇게 사슬 두 개를 뜨고, 그 다음 빼뜨기를 할 건데, 빼뜨기를 어디에 할 거냐면 저희가 첫 번째로 떴던 사슬, 지금 한길긴뜨기 코의 머리가 이렇게 한길긴뜨기 몸통이 있고 코 머리가 이렇게 있어요. 요게 한길긴뜨기 코의 머리면 사슬뜨기가 이렇게 하나, 둘, 바늘에 걸린 실은 아니고 그 밑으로 해서 사슬뜨기 하나, 두 개까지 한 상태예요. 그러면 첫 번째 사슬뜨기 한 코 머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할 거예요. 이 코 머리 중에 왼쪽 줄 한 줄과 이 콧등 뒤쪽에 보면 이렇게 콧등이 있는데, 콧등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 오른쪽 줄 한 줄만 남겨놓고 바늘을 이렇게 두 줄 밑으로 넣어서 빼뜨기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이 두 번째 뜬 사슬 말고 그 밑에 있는 첫 번째 사슬 코 머리에 오른쪽 한 줄만 남겨놓고 바늘을 쏙 넣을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첫 번째 뜬 사슬 코 머리 왼쪽 한 줄 밑으로 바늘 넣고 그 뒤에 있는 이 콧등까지 밑으로 해서 이렇게 바늘 넣습니다. 콧등까지 이렇게. 그러면 바늘 위쪽에 두 가닥이 있고 바늘 뒤쪽으로는 이 코 머리 나머지 한 줄만 남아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뜬 사슬 코 머리를 통과해서 바늘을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구멍을 통과.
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하고 그 다음 또 구멍 안쪽으로 한길긴뜨기, 바늘에 실 감아서 구멍에 넣고 실 가져와서 세 줄 중에 두 줄만 감아서 통과, 나머지 두 줄 바늘에 실 감아서 통과. 자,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했고 이렇게가 한 세트인데요. 이걸 총 다섯 번을 반복할 거예요. 방금 한 게 어려우신 분들은 다음 세트 할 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자, 구멍에다가 이제 다음 세트 첫 번째 짧은뜨기부터 시작할게요. 이전에 떴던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구멍 안쪽으로 바늘 넣고 그대로 실 가져와서 짧은뜨기 하나 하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, 바늘에 실 감아서 구멍 안쪽으로 넣고 실 가져와서 두 줄 먼저 통과, 그 다음 나머지 두 줄 통과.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하고 여기서 사슬 두 개를 뜰 거예요. 사슬뜨기 하나, 둘 이렇게 하고 빼뜨기를 할 건데 빼뜨기는 첫 번째 만든 사슬에, 지금 두 번째 만든 사슬이 이거고 그 아래 첫 번째 만든 사슬에 코, 머리 왼쪽 한 줄 아래로 이렇게 바늘을 넣고 그 뒤에 있는 콧등까지 이렇게 지나서 두 줄 밑으로 바늘을 넣어줍니다. 첫 번째 사슬 코, 머리 왼쪽과 콧등 이렇게 두 줄 밑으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구멍 통과. 이렇게 해서 별의 이 두 번째 꼭지점을 만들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, 바늘에 실 감아서 구멍에 넣고 실 가져와서 세 줄 중에 두 줄 먼저 통과, 다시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. 이렇게 두 세트 지금 반복했고요. 그 다음 세 번째 해볼게요. 코 뜬 코들은 이렇게 간격을 당겨서 좁혀주시고, 자, 이제 세 번째 세트 구멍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, 바늘에 실 감아서 두 줄 통과, 두 줄 통과해서 한길 긴뜨기 하고 사슬 두 개 만들고 두 번째 말고 첫 번째 사슬 코 머리 왼쪽 한 줄과 콧등 밑으로 이렇게 바늘 넣어서 실 가져오고 그대로 구멍 통과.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하고 그 다음 바늘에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.
이렇게 세 개의 꼭지점이 만들어졌고, 그 다음 두 개 더, 짧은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, 사슬 두 개, 첫 번째 사슬 코머리 왼쪽 줄과 콧등 아래로 이렇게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구멍으로 통과. 이렇게 하고 한길 긴뜨기 두 줄 통과, 두 줄 통과. 이렇게 해서 네 세트 했고, 자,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코와 코, 이 첫 번째 코와 끝 코 사이에 이 매직링 만든 줄이 있는데, 이 줄이 짧아진 분들은 코 뜬 거를 이렇게 당겨가면서 왼쪽 손으로는 줄을 잡고 오른쪽 손으로는 이 뜬 코들을 잡고 서로 반대 방향으로 쭉 당겨서 이 실을 왼쪽에 있는 왼손으로 잡고 있는 실을 꺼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당겨주세요. 그 다음 마지막 세트 해볼게요. 짧은뜨기 하고 한길 긴뜨기 하고 사슬 두 개 뜨고 첫 번째 사슬에 코머리 왼쪽 줄과 그 다음 콧등 아래로 이렇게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와서 구멍 통과. 이렇게 한 다음 마지막 한길 긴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뜨는 건 다 끝났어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매직링 마무리를 해볼게요. 자, 다시 뜬 코와 이 줄을 반대 방향으로 당기면서 줄이 더 바깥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 하고, 이제 매직링 마무리 해볼 건데요. 꼬리실을 당겨서 이 두 줄 중에 여기 코와 코 사이에 있는 두, 두 가닥 중에 어떤 줄이 줄어드는지 확인을 해주세요. 이 꼬리실을 살살 당겨서 살살 당겨보면 저는 지금 오른쪽에 있는 실이 줄어들고 있죠. 그러면 멈추고 다시 이 줄어든 실을 잡고 여기 편물 이 마지막 한길긴뜨기 코에서 줄을 꺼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당겨주세요. 이렇게 당기면 이 반대쪽에 있던 줄이 줄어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당겨서 이 코 중심을 점으로 보이게끔 이렇게 조여주세요. 다 조였으면 이제 당기던 실은 그대로 내려두고 꼬리실을 다시 잡아서 마찬가지로 쭉 당겨주세요. 쭉 당겨서 나머지 늘어났던 한 줄까지 마저 쭉 당겨주세요. 자, 이렇게 당긴 다음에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요.
여기 첫 번째 코, 짧은뜨기 코 머리, 단수링 표시해놨던 이 짧은뜨기 코 머리에 단수링 빼고 바늘 넣어서 살짝 뻑뻑할 수 있어요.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구멍 통과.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하고 오른쪽에 있는 바늘에 걸린 실 당겨서 빼뜨기 코 조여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매듭 짓기 위한 사슬 하나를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숨길 정도로 한 뼘 정도 꼬리실 남기고 가위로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바늘 쭉 당겨서 실 뽑고 꼬리실 쭉 끝까지 당겨서 매듭 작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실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이 뒤쪽에 있는 이 매직링 만들었던 꼬리실은 살짝만 더 숨겨주시고 여기 중심 쪽에 있는 이 꼬리실은 살짝만 더 이 가운데를 통과해서 이 정도만 통과하고 잘라주세요. 그 다음 마지막에 남은 꼬리실 돗바늘에 걸어서 자, 지금 꼬리실 나오고 있는 이 부분 근처에 있는 구, 근처에 있는 실 가닥에 이렇게 먼저 통과 한번 하고 쭉 당겨서 이 매듭이 뒤쪽으로 올 수 있도록 당겨놓고 그 다음에 이 편물들을 통과합니다. 뒤쪽으로 해서 조금씩 통과해주세요. 이렇게 반바퀴 정도 통과했으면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만드는 건 끝이 났고 이제 이 꼭지점 한 곳에다가 고리를 걸어서 얇은 줄로 고리를 걸어서 트리의 오너먼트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가랜드로 해서 예쁘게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